빅뱅 핵합성 이론이 가장 타당한 물리 법칙으로 검증되다. 빅뱅 핵합성 이론은 여러 관측 기준을 매우 잘 충족시키며 과학계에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관측 데이터와 검증을 통해 그 타당성이 정밀하게 입증되고 있다. 이 이론은 우주의 초기에서 생성된 수소, 헬륨, 그리고 소량의 리튬의 상대적 풍부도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다. 현재 우주의 가장 오래된 저금속 별이나 퀘이사 흡수 스펙트럼을 통해 관측되는 원소들의 비율은 이론적 예측과 매우 정밀하게 일치한다. 현재 우주의 질량 기준으로 수소는 약 75%, 헬륨은 약 2425%, 리튬은 훨씬 적은 양으로 존재한다. 이는 빅뱅 핵합성 모델의 예측 범위와 거의 정확히 일치하며 만약 이러한 핵합성이 없었다면 이러한 비율을 설명하기는 매우 어렵다. 또한 우주 배경 복사는 빅뱅 이후 약 38만 년이 지난 시점에 우주가 투명해지면서 방출된 빛으로 우주가 뜨겁고 조밀한 상태에서 시작되었다는 빅뱅 모델의 결정적 증거가 된다. 따라서 빅뱅 핵합성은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되기 이전 우주가 매우 뜨겁고 에너지가 높은 상태에서 일어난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러한 두 현상은 빅뱅 모델 안에서 일관성 있게 설명되며 핵합성이 일어난 초기 우주의 온도와 밀도, 조건과 완벽하게 조화됨을 우주 배경 복사 관측 데이터가 입증한다. 빅뱅 핵합성 이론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입자 물리학의 표준 모델과 일반 상대성 이론의 물리 법칙, 그리고 초기 우주의 조건을 전제로 관측 가능한 결과를 도출하는 것은 매우 인상적이다. 현재까지 빅뱅 핵합성 이론만큼 초기 우주의 경원소 풍부도를 포괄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은 거의 없으며 이는 이 이론의 강력한 타당성을 보여준다. 다만 모든 물리 이론이 절대적 진리로 만족되는 것은 아니며 학문적 검증과 한계가 존재한다. 이런 면에서 광활한 우주를 인간의 사유와 관측으로 추론하고 검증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도 경외할 만한 사건이라 할 수 있다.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